안녕하십니까, 철봉입니다. 오늘은 강원랜드에서 있었던 제가 얘가 얘가 게임하던 시절 얘기 좀 잠깐 해드릴게요. 사람들은 이제 야, 철봉이 저 새끼 맨 뭐 남의 얘기로만, 야, 직권 없어 저거 좆도 몰라, 게임 해본 애도 아니야, 쟤 뭘 하냐 이러시는데 많아요. 에? 도박 못하고 돈 많이 꼬른 게 자랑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저처럼 하지 마시라고 제가 이런 영상을 계속 찍는 거고, 도박 잘한다는 사람들도 믿지 마십시오. 때는 바야흐로 십이 년 전입니다. 호랑이 담배 필 때 얘기지요. 십 다이 핸드 셔플이 있을 때입니다. 저는 룰렛으로 스타트를 해서 블랙잭으로 왔다가 이제 나중에 바카라 조금 하고 슬롯 머신이 세상 편해요. 마카오에서 한국 돈 백팔십만 원짜리 잭팟 십 센트짜리 grand major, grand 말고 메이저 요거 십 센트짜리니까 만 이천 불, 만 육천 불 요렇게 되거든요. 홍콩 달러로. 그때 두 번 맞아본 거니까 잭팟을 이백도 못 맞아봤어요. 들어간 돈은 곱하기 백 정도 될 것 같고요. 이제 예전에는 핸드 셔플 룰렛으로 왔다가 공부를 했지요. 아, 카지노를 이길 수 있는 게 있다네. 그래서 카페도 가입을 하고 베이직이 뭐고 인덱스가 뭐고 그 여러 가지 조건, 조건표들이 있어요. 베이직은 기본이고 인덱스니 뭐니 뭐 상황에 따라서 카운팅의 기법도 엄청 많이 있었거든요. 저는 제일 단순하고, 어, 바보들이 하는 거 제일 밑에 급 high-low를 했습니다. High-low counting이 뭐냐 하면 덱이 여섯 덱으로 시작을 하잖아요. 전 세계에서 강원랜드 블랙잭이 제일 편했습니다. 지금 돌아봐도 그렇고 그때 블랙잭으로 돈을 따는 사람들도 그렇고 전 세계에서 강원랜드 블랙잭이 제일 좋고 편했습니다. 왜? 카운팅을 해도 견제를 안 합니다. 미국에서는요, difference가 다섯 배 정도만 되잖아요. 저 미국 갔다 온 놈입니다. 베팅 액수가 다섯 배만 되면 뒤에 와갖고 이러고 있어요. 세 명이 와서. 이 새끼들 카운터 아니야? 아, 미국은 지금도 아직도 핸드 셔플이 있으니까. 강원랜드는 천 원서부터 십만 원까지 베팅을 할 수 있잖아요. 전 세계에 백 배 difference 주는 데는 없습니다. 핸드 셔플을. 천 원에서 십만 원. 그 다음에 핸드 셔플 삼십 다에는 만 원에서 육십만 원까지 뒤에 쓸 수 있으니까 뒷전 핸드 있을 때. 그래서 애들이 카운팅을 합니다. 이, 삼, 사, 오, 육은 플러스, 에이스 십 제이큐케이는 마이너스 이래서 다 한 라운드 쭉 하면 카드가 빠지면서 셉니다. 플러스 일, 플러스 이, 마이너스 일, 삼, 육, 칠, 팔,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이런 식으로 이제 카운팅을 해서 그러면 카드 여섯 덱이 소진이 될 거 아닙니까? 그러면 앞으로 두 덱이 나왔어요. 두 덱이 나왔는데 러닝 카운트라 그러거든요. 러닝 카운트 지수가 이십오야. 그러면 남아있는 네 덱 사이에 장카드가 이십오 장이 더 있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베팅 액수를 올립니다. 서서히. 그때 이제 평경장이 하던 데가 아무리 많이 올라가도 남들이 십만 원, 삼십만 원 풀베팅 해도 얘는 이만 원씩 밖에 안 갑니다. 에이, 이걸 어떻게 믿어요? True 지수, 러닝 지수와 true 지수가 또 따로 있거든요. 어, true 지수는 그만큼 안 돼요. 네 덱 중에 남아있는 카드, 장카드가 이십오 장이 더 많아. 세 덱인데도 이십오 장이 많아. 두 덱 반이 남았는데 플러스 이십오야. 장카드가 이십오 장이 더 남아있다고 가정을 하면 쏟아붓기 시작합니다. 남아있는 거하고, 어, true 지수하고 러닝 지수하고 같아질 때가 있거든요. 그러면 이제 미친 애들처럼 와갖고 싹 다 쏟아붓는 거예요. 그러면 딜러는, 딜러도 똑같은 조건이거든요. 우리가 좋아지면 딜러도 똑같이 좋아져요. 단 우리한테는 선택의 기회가 있잖아요. 십사, 십오, 십육이 와도 딜러가 이, 삼, 사, 오, 육 뭐 이런 거 받잖아요. 그러면 우리한테 선택권이 있으니까 insurance를 에이스를 showing을 하면 전부 다 insurance를 합니다. 다 지수가 그 정도 좋아졌을 때는 insurance를 하면 뒤에 있는 사람들은 안 할 수도 있거든요. 그걸 다 삽니다. 자기네들이. 그리고 페이를 바로 해줘요. 그러니까 잭 나오면 even money 있잖아요. Even money 줘버리고, even money 하실 거예요? 예. 그리고 줘버려요. 그리고 지가 삽니다. 그 오십 퍼센트 엣지 챙기려고 오십 퍼센트를 먹기 위해서 백 퍼센트를 던지는 건데 그것도 이제 자기들만의 확신이 있는 거지요. 그렇게 이제 카운팅을 한답시고 조금 좋아지면 여기저기 전화합니다. 진실이라 그러거든요. 진실이 true잖아요. True 지수가 몇이야? 야, 진실이 육이야. 그러면은 쏟아 붓는 거거든요. 진실이 몇이야? 그러면 사. 그러면 이제 뭐 한 칠십 퍼센트 정도 가고, 오 그러면 팔십 퍼센트 가고, 육 이상서부터는 이제 막 쏟아 붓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돈을 따느냐? 얘는 죽지요, 얘는. 근데 따는 애들은 기가 막히게 땁니다. 그러면은 장카드가 한, 한 번에 일구서부터 말구까지 다 장카드가 오고 딜러가 뭐 오나 육을 까요. 그러면 그 엣지, 요 조그만 엣지 하나에 움직이는 애들이 장을 스플릿을 합니다. 왜?
남아있다 이거예요. 그러면서 앞쪽에 앉거든요. 카운터들은 대부분. 뒤로 가면 이제 뭐 말구가 어쨌느니 이런 얘기 듣기 싫어서 앞쪽에 주로 앉아. 앞에서 거의 장을 다 빼버립니다. 강원랜드는 네 개까지 스플릿 되잖아요. 얘가 네 개 찍으죠. 장장 받았는데 장장장장 받았는데 이, 삼, 사, 오 이렇게 깔렸어요. 그러면 트루지수는 그대로 그 다음 사람한테 또 가는 거예요. 장 네 개, 로우 네 개 나왔으니까 똑같다고 보고 그 뒤에 있는 애도 찢어. 그렇게 해갖고 이제 많이 먹기도 하고 한 번에 많이 작살나기도 하는데 역상황이라 그러거든요. 역상황이 뭐냐 하면 딜러도 똑같이 상황인 겁니다. 딜러도 장장 블랙잭, 장장 블랙잭, 장장 블랙잭, 장장 블랙잭 계속 그냥 그 트루지수 나올 때까지 계속 푸시 아니면 죽고 푸시 아니면 죽고 푸시 아니면 죽고 계속 이런 식으로 뒷발로 에이스 딱 꽂아갖고 뭐 insurance도 못하게 해놓고 에이스 꽂고 이브머니 못 받게 해놓고 에이스 꽂고 이런 경우가 허다했어요. 그래서 저는 안 믿었어요. 야, 카운팅해서 돈 따면은 다, 다 재벌되게 강원랜드 망하게 이제 이런 세월이었는데 그때만 해도 강원랜드에서 카운터들에 대한 규제가 없었어요. 그래서 저는 이제 십 다이에서 놀며 놀며 하고 있는데 천 원짜리를 이제 베팅을 이렇게 쭉 하는 겁니다. 천 원짜리를 카운터들이 앉아서 천 원짜리를 베팅을 하게 되면 뭐냐 하면 쓰레기란 얘기예요. 앞에서 이미 장카드가 쭉 뽑아서 나와서 메시아, 아유, 마 이십오 반덱 남았는데 마 이십오야. 그러면 뒷전도 안 오고 다 가버립니다. 근데 이제 자리는 있으니까 천 원짜리로만 계속 베팅을 하는 거죠. 천 원, 천 원. 쭉 천 원인데 뒷전은 뭣도 모르고 막 십만 원씩 들어오는 거예요. 십 다이에서. 그렇게 해갖고 마이너스 반덱 정도 남았을 때 마이너스 이십오였는데 그 전 라운드하고 요번 라운드에서 이제 천 원을 깠어요. 문제의 사나이가 옛날에 얘기 한번 해드렸는데 문제의 사나이가 저도 천 원, 저는 랜드 삼 구에 앉은 사람이 안경 끼고 안면이 있어요. 어, 회원은 아닌데 카운터야. 뭐 십만 원짜리만 열 개 놓고 만 원짜리 한 이십 개 놓고 천 원짜리 바꿔놓고 옆에 오백 원짜리 동전 블랙잭 나와서 받은 거 옆에다 두어 개 놔두고 이제 베팅을 하고 있는데 천 원 넣고 저도 천 원 넣고 근데 그 전 라운드까지 마이너스 이십오였어요. 어, 메시아, 어, 예, 쓰레기네. 그리고 다들 가버리는 와중에 이 구에 이만한 형들이 노가다 씹장 아저씨들처럼 그, 저 그때 삼십 대 후반이었으니까 운동할 때였는데 저는 뭐 조용히 이러고 있거든요. 뒤에 이제 노가다 씹장 아저씨 같은 사람들이 딱 두 명의 친구들이 와갖고 오만 원, 오만 원 넣어갖고 십만 원을 이제 뒷전했다. 이 구 뒷전했다 베팅을 해놨는데 뭐 어찌저찌 해갖고 거기서 로우 카드가 다 빠져버렸어요. 일 구, 이 구에서 뭐 찍고 뭐하고 삼 구에서 이 전 라운드만 생각하고 딴짓하고 있다가 딜러 장바닥에 오하고 오가 왔어요. 오하고 오가 왔는데 스플릿을 해요. 스플릿을. 오하고 오를. 러닝이 마이너스 이십오에서 뭐 마이너스 오 정도로 이렇게 상황이 좋아졌는데 얘가 그거 생각지도 않고 있다. 완전 이번, 이번 슈는 포기야. 그리고 천 원 놓고 장바닥에 오, 오를 찢은 거예요. 미천. 오 할 것도 없이 그냥 오를 찢어갖고 오, 구, 뭐, 오, 구 뭐 이렇게 해갖고 후당탕탕 끝났어요. 저도 스테이를 하고 쭉 넘어갔죠. 근데 아니나 달러 딜러가 여차저차 여차저차 해갖고 넘어갈 거를 꽂아버렸어요. 이 사람이 이제 아 카드 좀 뺄게요. 그러고 삼 구에서 오를 찢었는데 카드를 뺄게요를 얘는 뭐 씨, 카드를 지가 뭔데 뺀다는 거야. 딜러야. 아저씨들이 뭐 알아요? 그냥 뭐 천 원씩 가고 있는데 뒤에서 막 쏟아 부으니까 십만 원을 간 아저씨가 어, 뒤에서 어 이랬단 말이에요. 오를 찢을 때 장바닥에 오 찢는 게 미친놈이지요. 아 그러다가 이제 딜러가 꽂혔어. 노가다 씹장 아저씨가 찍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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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갖고 왕복 사십짜리인가가 나왔는지 사십이 들어갔는지 아무튼 그랬어요. 야, 내 랜드 육, 칠 년 다니면서 참 씨발 장바닥에 오 찢는 놈 내 태어나서 처음 보겠네. 야, 님이 뭐 하는 짓이야. 아, 씨부레가 나온 거지. 이런 씨부레가 나온 거예요. 한 백 킬로그램 정도 되는 것 같아, 아저씨가. 눈썹도 찐해갖고 친구도 있는 거야. 여기서 이제 씨부레를 뭐 대놓고 야, 이 엑스엑스 노마가 아니라 아, 님이 진짜 야, 내 태어났고 랜드 다니면서 오 찢는 새끼 처음 봤다. 제 친구랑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찢은 당사자가 아이, 죄송합니다 사장님, 카드 좀 빼보려고 이렇게 했는데 결과가 이렇게 됐네요. 죄송합니다. 일부러 그런 건 아니었습니다. 라고 얘기를 했으면 되는데 얘가 뭐라 그랬게요. 발끈하더니 요거 이제 막 이 씨부레 뭐라 카네 막 이러면서 아저씨가 뒤에 있다가 노가다 씹장 아저씨 같이 생겼죠. 백 킬로그램짜리가 주먹이 진짜 이만해. 소뚜껑만 해. 소뚜껑만 해. 주먹이 이만한데 일어나는 거 쳐다보는 거 죽탱이를 그냥 거기서 날려버렸어요.